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예, 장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선물 연결 차트에 이제 보면 이날 기점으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다 채웠습니다. 요날 이제 장이 이기고 다시 요 이제 이날 종가가 261.95인데, 예, 오늘은 오늘 시가가 260.95에서 종가가 263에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5거래일 동안, 오늘 월요일이죠. 5거래일 동안 일단은 이날 이긴 그 이후로 다시 결국은 이겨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른 사람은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여전히 상승장으로 보고 있고요. 이날 기준으로 보면 위로 이제 저가가 259인데 260 잡고 위로 260인데 275까지는 일단 요거 메꾸는 장이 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저도 처음에는 포지션을 그렇게 짜놨는데 지금 내 포지션을 보면 지금 이렇게 놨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게 265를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해야 이런 포지션이 되거든요. 그럼 267 요소에 대해 가장 크게 이익이 나는 창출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보고 여기 눌림목이 나오면 다시 더 갈 생각입니다. 오늘 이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이제 그게 나왔죠, 그죠? 예, 그거 이제 선물 좀 따고, 일단 주식은 naver는 여전히 강합니다. 25만원은 충분히 가겠죠, 그죠? 예, 25만원 가 있고, 여기서 충분히 눌림목이 나와서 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프리카TV도 60에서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고점 다시 한번 갱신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이제 이 비대면 다음 카카오가, naver 카카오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야도 다시 한번 아프리카TV도 힘을 낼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단타 할 종목으로 이렇게 보냐면 하림지주, 야가 이렇게 한번 탁 튕가 올랐거든요. 이렇게 하다가 요거 전 고점 뚫어 이제 곧 뚫을락 해요. 요거 고점이 7650원인데 이거 얼마 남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작에 7650원 탁 튕겨 올라가면 요거 주봉으로 보면 이제 시작이라고요. 요거 그죠? 시가 7,830원, 고가 8,260원. 그래서 계속 가지 싶습니다. 이것도. 네. 그러니까 오늘 GS 리테일이 상당히 올랐죠. 그죠? 예, 같이 치고 올라가는 거. 그래서 지금 한번 제가 네이버처럼 옆으로 횡보했다가 야도 보면 한번 올랐다가 횡보, 올랐다가 횡보, 지금 다시 치고 나갈락 하죠. 그죠? 똑같은 겁니다. 패턴이. 그래서 내일은 하림지주를 보고 한번 단타를 치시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잘 가는 종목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사라 소리를 못 하겠어요. <laughs> 이거, 요스도 제가 50% 수익 청산했는데, 요스 사라 소리 못하는데 요스 어떻게 사라 소리를 얘기하겠습니까? 그죠? 제가. 대신 아프리카TV는, 대신 이거 한번 가자고 볼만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비엠도, 너무 세게 갔어요. 그죠? 에코프로비엠 야도 너무 세게 갔고, 아이고, 내가 찾는 게 없네. 삼천리 자전거. 삼천리 자전거 야도 옆에 횡보해가지고 한 방, 두 방, 세 방 크게 쌌죠. 그죠? 이거 주봉으로 보면 지금 세게 가고 있다고요. 이게. 이거 사라 소리를 못하겠어요. 계속 저거 보고 있었거든요. 요 패턴을. 그러니까 이 패턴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패턴 비슷하다 해가지고 했는 게, 계속 보고 있는데 이게 치아져가지고 그래요. 두산중공업, 그죠? 삼성중공업, 그거 한번 갈 겁니다. 그놈들도. 예. 경기가 뭐 돈 풀고 하면 뭐 경기가 활성화하고 백신 얘기 계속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그것도 한 번은 갈 겁니다. 왜냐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 그냥. 두산 바켓 이것도 얘기를 많이 하던데, 예. 요런 식으로 지금 올라오고 60일선 지지하고 있죠, 그죠? 이것도 괜찮습니다. 예. 야도 괜찮고, 지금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그죠? 그 패턴이 비상하죠. 두산 바켓이나 두산중공업이나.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올라가는 것도 야들이 지금 올라갈 종목입니다. 야들이 지금. 그래서 naver나 카카오나 이거 한번 봐야 되는데, 예, 지금 제가 이 계산기를 두들겨야 되는데 이게 살아 소리를 못 하겠습니다. 이거를 진짜 한번 옆으로 또 이렇게 계속 갈 것 같아요. 꼬라지가 여기 참 내가 진짜, 예. 하여튼 뭐 이거 그리고 잠깐만요. 이게 하림지주, 두산중공업, 예, 맞죠, 그죠? 그리고 이 대신에 그 비대면에 더존 비조, 야들 더존비즈온 한번 봅시다. 이거 더존비즈온 왠지 보이죠? 패턴이 요거 하림지주 패턴 요렇게 한번 빵 빵 빵 빵 옆으로 가서 또 빵, 패턴 똑같습니다 지금. 네, 예, 더존비즈온하고 하림지주 보십시오. 똑같죠, 그죠? 패턴이. 예, 그래서 더존비즈온 네이버가 세다 하면 더존비즈온을 치고 나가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내일 지금 상방으로 지금 거의 잡히기 때문에 내일 보고 저도 콜 265를 보고 하나를 사가지고 다시 이제 붙이려고 합니다. 뭐 가는 놈 위에 따라 붙어야죠, 그죠? 뭐 힘 있습니까? 시장이 돈 지랄로 간다는데, 예, 따라 붙어야지. 내 혼자 하방이다 극하시면 <laughs> 아니 되옵니다. 예, 다시 하지만 말하지 마. 그 금요일날 그 난리 붓을 치긴데도 그 올라가는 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대차제표 4조에서 8조로 늘고 뭐 돈 뿌린다는데. 예. 하여튼, 예, 하방으로 하신다는데 뭐 그런 말 못하고 저는 여전히 상방으로 열어놓고, 예, 대응을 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오늘 콜 265가 드디어 3.85를 딱 넘고 갔습니다. 2.5를 딱. 제가 이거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 위아래 그 매매를 했었어요. 야, 그런데 진짜 내가 이걸 저도 이제 하방으로 해놓고 그걸 계획을 세워놓고 콜 265를, 야, 이 살 진짜 이거는 마음이 안 들더라. 이게 콜 265를 이거를 매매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제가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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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가지고 있는 거. 요거 한번 하고 위아래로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내일 이게 지지를 한다면, 예, 한번 다시 한번 더 들어가서, 예, 포지션을 정리해서 상방으로 한번 더 구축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그렇고요. 뭐 오늘은 어제 얘기했던 거 연장선상으로 하면 되는데 오늘 이거를 한번 볼까요? 예. 예. 지금 보시면 272를 지금 때리고 있어요. 지금 오늘 장이 270을 때리고 있었거든요, 얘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때리고 있다고요. 요거를 안 건드리잖아요, 지금. 요거 262, 265는 거의 건드리는 게 없습니다. 헤지로 257, 255도 해놨다고요. 그리고 상방 헤지로 255, 267을 해놨다고요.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은 270까지 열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것만 봤을 때는 267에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267, 요게 269, 267 요 사이에 지금 그렇게 놨습니다. 지금. 그래서 만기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생각보다 만기일이 짧습니다. 예. 장기 18일밖에 남았습니다. 그러면 5주 다음 주거든요. 실제 거래일은 며칠 안 된다고요, 이게. 그래서 이 지금 같은 장을 보면 이 지수 관련 장을 보면 똑같이 요거죠. 이렇게 한번 빵 옆으로 또 한 번, 그 다음 달에 또 한 번, 이런 식으로. 이 패턴이 어떤 패턴이냐면 아까 얘기했던 이런 패턴, 한 번 갭으로 빵, 한 번 옆으로 또 해놨다 빵, 이런 식으로. 다 지금 계단 아닙니까? 더존비즈온도 요거 지금 넘어가잖아요, 같이. 요거 좀 있으면 이것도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이 너무 이제 지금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프리카TV는 약하죠, 그죠? 예. 60일선 깼잖아요. 그럼 얘들은 20일선 지금 안 깨고 있다고요. 하림지주도 20일선 안 깨고, 더존비즈온도 20일선 절대 안 깼다니까. 근데 얘는 깨고 60일선까지 왔기 때문에 이 위에 여기가 저항이 굉장히 커요, 얘들은. 그래서 패턴이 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도 예, 한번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요 언저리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방으로 그 위험성이 많다고 하는데 9월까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거의 지금 이 단계까지 290 가까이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일단 예측은 그렇게 해봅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뭐 딱 다 보이시죠, 그죠? 예, 한번 쫙 일었다가 2.5 지지했다가 쭉쭉 올렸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3.3 막 안 돼가지고 이렇게 깨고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걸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7.2 가라면 7.7까지 가는데 못 가고 쓱 내가 여기서 헤매는 거예요.
이게 막 치고 올라갔는데 여기서 딱 헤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거 보고 지금 이렇게 시간이 보면 10시 45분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그죠? 같이 따라 들어갔어요. 이요렇게 해가지고 내려오는 거 보고 여기 지금 시계 보면 12시 반 정도 되거든요. 여기 요쯤 될 거예요. 12시, 12시 반, 40분 요거. 그래서 적당히 여기서 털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뭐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 일이 바빠 놓으니까 뭐 이렇게 이거 볼 시간도 없었고 뭐 또 이거 아니 내려지니까 딱 하고 말았는데 이거 딱 치고 다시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종가 3.85 위에 딱 얹히더라고. 얘는 4.8, 4.85 깨버리고. 그래서 지금 이걸 보시면 저도 지금 와가지고 이거 살펴보고 뭐 그런 거 없어요. 주식 이거 보고 바로 하는 겁니다. 지금 바로 막 하기 때문에 266.6을 튕갔어요. 262, 6.6을. 그러니까 지금 현재 262, 60, 262.5 잡아야 되거든요, 이게. 그런데 얘는 3.85를 했는데 얘는 5.5를 못 잡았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나타나는 거는 260까지는 자기 가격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이게. 근데 262 이상은 내일 한번 더 보자 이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다행스러운 거는 272가 1.25를 지켰어요, 지금. 이게. 그래서 그 내일 관전 포인트는 두 가지겠죠, 그죠? 콜에서는 262가 콜 205.5를 지키느냐, 지키고 끝나느냐, 안 지키고 끝나느냐. 그러면 얘는 가격 훅 떨어지겠죠, 그죠? 예, 가격이 훅 떨어집니다. 그러면 얘는 3.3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런 싸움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값이나 이 값이나 거의 비슷하잖아요. 3.87, 3.91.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장을 보면 어제는 풀옵션이 한 두 호가 정도 더 비쌌습니다. 두 호가 정도 비쌌는데 오늘은 어떤가요? 예, 자기 그 자리에 맞게 어느 정도 돌아왔다는 거예요.
돌아왔다는 거고, 그리고 이 콜, 풋 255가 2.59, 2.50 이상 맞춰놨고, 야도 267, 2.50 이상 맞춰놨어요. 그래서 262에서 보면 위로는 두 호가, 밑에서는 세 호가. 여전히 어제는 한 두 호가가 두 개 정도 비싼데 지금 한 개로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숫자들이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면 야금야금 올라가는 겁니다. 야금야금 야금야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랐다 올렸다. 지금 보시면 이거 패턴이나, 그죠? 이렇게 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이 패턴이랑 비슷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패턴으로 보면, 네, 이런 패턴으로 보면, 이 패턴으로 보면, 예, 요거 265, 267, 요 사이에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죠, 이게 지금 현재로. 그러니까 이에서 보면 이게 다 자기들 콜에 다 죽는 거고, 그죠? 요기서 대충 끝내버리면 다 잡아먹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지금 보면 275까지는 열어놓는데, 그죠? 갭을 띄우면 바로 270 넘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9월까지 상승 작업을 보고 있고, 거의 뭐 290까지는 열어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패턴을 보면 5번 옵션 만기일이라 다음 옵션 만기일까지도 지금 외국인들이 미리 포지션을 잡고 있는지 모른다고 지금 추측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290까지 일어났잖아요. 이게 그냥 이렇게 사는 건 아니거든요. 분명히 다음 올 것도 사놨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점도 지금 생각을 해가면서 해야 되고, 풋을 매도를 겁나게 때려놨습니다, 지금. 이게 2천억 정도 되죠, 그죠? 이게 1조니까. 아, 이게 200 가까이 풋을 매도 때려놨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하방은 없습니다, 거의. 하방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예. 예, 지금 옆으로 횡보로 가느냐, 아니면 요거, 예, 시가가 265.40, 267.35 요까지 올라가느냐. 예, 지금 일단 요거 267.40 이거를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를 넘어가면, 예, 이까지, 이거 종가 274까지 가는 걸로 하는 겁니다. 일단은, 예, 거두절미하고 내일은 뭘 봐야 되냐면, 예, 요거 콜 272가 1.25를 지키느냐, 그리고 콜 262가 5.5를 땡기느냐, 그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 풋에서는 뭐 이거죠. 당연히 풋 265가 예, 이 5.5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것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일 차트를, 그 포지션 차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얘는 예, 풋은 265에 놔야 되지 당연히. 그죠? 그리고는 5.5 쫙 내보면 5. 이게 보일 거 아닙니까? 5.5에다 딱 체크. 얘는 어떻게 됩니까? 4.85, 5.5, 4.5, 4.85, 5.5 얘다 체크. 그래놓고 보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주식은 예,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 하시고 하림지주, 더존비즈온, 예, 패턴 똑같죠, 그죠? 예. 그리고 아프리카tv 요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도 내일 시간 되면 이렇게 보고 매매할 생각입니다. 내일은 오전에 바빠서 저도 못 보고 오후 돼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예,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투하시고요. 화이팅입니다.